자, 휴림로봇 주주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김프로입니다. 최근에 좋은 소식이 나왔죠. 휴림로봇 관련해서 굉장히 고무적인 소식이 나왔습니다. 해당 내용을 좀 지켜보도록 할 텐데요. 자, 전환사채 발행 후 만기 전 사채 취득이라는 소식이 나왔습니다. 자, 즉 이 전환사채 씨비로 발행한, 씨비를 발행한 이 부채를 휴림로봇이 자체적으로 청산을 했다라는 의미라고 생각을 하시면 돼요. 그래서 육십억 원 정도의 금액이 있었는데 이 사채를 미리 취득을 해서 부채 부담을 덜었다라는 겁니다. 자, 부채 부담 덜어내니까 주가 어떻게 됐어요? 이월 십사일에 급등 나왔고 지금 오늘 전고점까지 돌파하는 그러한 움직임 나와주고 있습니다. 자, 이렇게 지금 장외 매수로 사채를 취득했다라는 점, 지금 기업적으로 회사적으로 유보금이 쌓이고 있다라는 겁니다. 여러분들 이거를 체크하셔야 돼요. 이제 재무적으로 이제 안정적인 진입을 했구나라는 부분입니다. 사실 휴림로봇 같은 경우에 지속적인 적자로 인해서 굉장히 어려운 시기를 보냈습니다. 하지만 여러분들이 이거를 체크를 하셔야 되는데 매출액에 대한 부분들 굉장히 성장하고 있는 모습들 확인할 수 있죠. 이천이십일 년도에 비해서 다섯 배 이상 다섯 배 이상 매출의 성장을 나타낸 걸 확인할 수 있습니다. 영업이익 같은 경우는 여전히 적자의 흐름을 유지를 하고 있었지만, 자, 자, 회사가 커가면서 발생하는 그러한 규모적인 부분의 유지비, 그런 고정비, 이런 것들이 발목을 잡아서 적자를 기록을 했어요. 그런데 당기순이익 이천이십삼 년도 흑자를 보이더니 점차적으로 흑자의 비율이 높아지는 움직임이 확인되고 있습니다. 자, 이렇게 되면은 올해, 올해 이천억 매출 돌파와 엄청난 흑자 전환 또한 기대되는 상황입니다. 영업이익 흑자 전환하면은 우리가 예상할 수 있는 이런 기업의 시가총액이 이제 정해지게 될 거예요. 현재 시총이 삼천억 정도까지 올라왔는데, 자, 이 종목 저는 오천억에서 일조 정도까지의 기업 value를 보고 있습니다. 여러분들이 그래서 이 내용들을 체크를 해주셔야 될 것 같다라는 말씀을 드립니다. 자, 일전에 제가 히든 종목으로 소개를 해드렸던 휴림 로봇입니다. 자, 이런 식으로 지금 로봇 경쟁력이 강화되고 있다라는 사실을 제가 말씀을 드린 적이 있어요. 그래서 이러한 종목을 바탕으로 제가 이 히든 종목을 잡아드렸다는 점 여러분들 잘 알고 계실 겁니다. 제 영상 꾸준히 시청하셨다면 여러분들도 많이 보셨을 거라 생각해요. 어쨌든 지금 이러한 상황 속에서 휴림로봇이 결국 이슈화가 되면서 주가가 급등이 나와주고 있고, 결국에는 추가적인 상승, 그리고 올해 흑자 전환을 통한 기업 가치적인 상승까지 기대를 해볼 수 있다라는 겁니다. 특히나 우리 차트적으로 기술적으로도 지금 삼각수렴을 완성하려는 그 기간이 지났다라는 거예요. 삼각수렴을 완성하고 이제 본격적으로 추세 전환하는 시기가 이제 찾아왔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여러분들께서 제가 설정한 이 매출액과 영업이익 추정치 토대로 목표 시가총액을 잡아놨어요. 그거에 따른 대응 전략, 그거에 따른 목표가를 자세하게 여러분들께 설명을 드릴 거고요. 그리고 어느 정도까지 투자를 할 수 있는지, 매수 가격대는 또 여기서 얼마로 잡아가야 되는지, 이런 내용들을 제가 대응 전략표에 녹여놨으니까 여러분들 지금 투자 관심 있으시다, 휴림로봇에 대한 정보가 궁금하시다 하시는 분들은 저한테 문자 보내주시면 됩니다. 휴림로봇이라고 적어서 문자 보내주시면 됩니다. 아시겠죠? 자, 그리고 여러분들, 구독자 여러분들께 제 히든 종목을 무료로 지금 배포를 드리고 있습니다. 바닥권에서 거래량이 최근에 만 천 퍼센트 이상의 엄청난 대량 거래가 터지면서 세력들이 유입이 되었고요. 그리고 최근 삼 개월 내에 이 만 프로 이상 거래가 투입된 세력들이 두 번 이상 발생을 했다라는 거, 이 부분 굉장히 중요합니다. 자, 삼성과 유리기판 관련해서 공동개발 특허 출원 성과가 있었고요. 자, 이 기업을 여러분들이 주목을 해보시면 좋을 것 같다라는 말씀을 드립니다. 자, 삼성전자와 엔비디아, 에이치비엠 퀄테스트 통과가 사실상 임박을 한 상황에서 한미 반도체에 이을 제이의 대장주가 있다라는 거 여러분들이 굉장히 주목을 해야 됩니다. 이 유리기판, 에이치비엠에 유리기판 쓰인다는 거 다들 알고 계실 겁니다. 이 유리기판이 어떤 식으로 우리가 앞으로 나아갈 수 있는지 이런 것들 유심히 지켜보는 게 또 중요하겠죠. 현재 시총이 팔백억 수준입니다. 삼천억 원대까지 충분히 상승할 수 있는 힘을 갖고 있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리고 추가적으로 이 세력들이 좀 움직이고 있다는 증거가 포착이 됐는데요. 자, 보시면은 전환사채 세력들이 이제 만기가 되면서 이 전환사채 세력들이 사채가 만기가 되면서 주식으로 전환을 해놓은 상태입니다. 그러니까 즉 곧 시세를 분출할 만한 이슈를 찾을 거다라는 거죠. 자, 전환 청구 가능 기간이 이천이십사 년 십일월까지였습니다. 그리고 만기일이 십이월 육일, 자, 작년도까지였어요. 그 전에 전환 청구를 진행을 했다라는 거죠. 자, 이 총액이 칠십오억 원입니다. 칠십오억 원짜리 전환가액 칠천오백 원짜리입니다. 전환가 칠천오백 원짜리인데 지금 현재 주가가 오천팔백 원 정도 되거든요. 오천팔백 원 밑에서 살 수 있는 주식, 지금 이 전환가, 전환가액을 갖고 있는 이 세력들보다 평단이 훨씬 낮습니다. 이 전환사채 만기일이 오면은 세력들은 주식을 팔아야 된다라는 거, 자, 주식으로 이제 전환하고 팔 준비를 하고 있다라는 거를 여러분들이 주목을 해보실 필요가 있다라는 말씀을 드리고요. 자, 거래량 유입되는 거 우리가 보셨을 겁니다. 지금 주가가 굉장히 혼란스러운 상태죠. 이 혼란스러운 상태가 어떤 걸 의미해요? 과거에 있었던 매물대들을 소화하는 과정을 의미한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조만간에, 조만간에 엄청난 상승이 또 추가적으로 나올 수 있다라는 거, 여러분들이 이 내용을 체크하시고, 이 지금 제가 말씀드리는 히든 종목 지금 구독자 이벤트로 무료로 드리고 있습니다. 저한테 문자 한 통 주세요. 저한테 히든이라고 문자 한 통 주시면은 제가 관련된 종목까지 전부 다 브리핑을 해서 여러분들께 제공을 해드릴 겁니다. 백 퍼센트 무료로 진행되는 부분이니까 여러분들 부담 갖지 마시고 편하게 답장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우리 구독자 여러분들을 위해서 제가 드리는 이벤트들이 있는데요. 여러분들이 주식 투자를 하면서 가장 어려운 게 뭡니까? 바로 세력들이 몰리는 종목을 찾는 겁니다. 이거를 모른다면 상승장에서도 수익을 내는 게 매우 어렵죠. 근데 요즘 같은 시장에서는 더더욱 수익 내는 게 어렵습니다. 그래서 제가 구독자 이벤트로 저 김프로가 제작한 세력 검색기를 전부 무료로 제공을 해드릴 예정이고요. 은퇴하시고 집에서 간간히 취미활동으로 매매하시는 우리 아버님, 어머님들 종목 발굴하기 쉽게 저희가 세팅 방법까지 도와드릴 예정입니다. 그리고 바쁜 직장 생활로 실시간 대응이 어려운 직장인분들, 자, 이런 분들을 위한 수익 검색기까지 최적화를 시켜서 제공을 해드리고 있습니다. 지금 검색기 사용 설명서까지 드리고 있으니까 제 전화번호 공일공 오칠육오 이일팔육, 자, 이쪽으로 문자 한 통 주시고 서비스 받아가시면 됩니다. 자, 이렇게 보시면은 검색식 이런 식으로 저희가 체계적으로 지금 다 만들어 놓고 여러분들에게 배포를 해드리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거 검색기 받으실 분들 지금 제 전화번호 공일공 오칠육오 이일팔육 이쪽 전화번호로 검색기라고 문자 한 통 주시면 되겠습니다. 제가 우리 구독자님들의 투자 방향성을 완전하게 바꿔드리겠습니다. 지금 이벤트 기간 한정으로 진행되고 있고 이번 주에 마감이 되니까 지금 빨리 받아가시는 게 좋을 거다라는 말씀을 드립니다. 우리 구독자 여러분들, 세력의 움직임을 도대체 어떻게 쫓아갈 수 있는지 그 노하우가 궁금하실 거라고 생각을 해요. 그래서 여러분들에게 이 세력들의 움직임을 추적할 수 있는 이 검색기, 데이터 검색기를 제공을 해드릴 겁니다. 지금 이 데이터 검색기는요, 상장 종목 이천칠백여 개 중에 세력이 진입한 상승 종목을 추적 분석해서 세력들의 이동 경로를 실시간으로 추적을 하고요. 세력의 매수 강도를 단계별로 표시해서 지금 어떤 종목이 강력한 세력이 유입되고 있는지, 세력들의 자본의 이동 흐름과 매수 강도를 눈으로 우리가 확인할 수 있게끔 이렇게 설계된 지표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단계별 정보를 통해서 현재 세력들이 얼마나 강한 강도로 매수를 하고 있는지, 어떤 섹터를 건들고 있는지 이런 것들을 파악을 할 수 있고, 보시면은 이렇게 상한가를 가는 종목들 역시 우리가 여기 데이터에서 추출할 수 있다라는 거 여러분들이 확인할 수 있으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이렇게 세력 검색기 세팅만 해두셔도 오늘 시장이 좋은지 나쁜지, 그리고 세력들이 지금 어느 종목에서 강력하게 매수하고 자금을 투입하고 있는지, 지속적으로 매수입을 하고 있는지 체크를 할 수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이 세력주를 단타 매매하시는 데 있어서 굉장히 유용하게 쓰일 수 있다라고 말씀을 드리고요. 총 열 단계로 구성된 이 세력 추적기를 받아가실 분들 계시다면은 지금 제 전화번호 있습니다. 위쪽에 공일공 오칠육오 이일팔육 검색기라고 문자 한 통 주시면은 제가 이 검색기 설정 방법과 이 방법이 표기된 제 엑셀 파일 있거든요. 이 파일을 같이 보내드릴 겁니다. 그래서 이 방법대로 여러분들이 모니터에 세팅을 하시고 이 활용 방법까지 문자를 보내주신 분들에게 설명을 드릴 겁니다. 자, 이번 주까지 진행되는 이벤트니까 빠르게 참여하시면 되겠고요. 많은 참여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